음, 자, 제각 돌리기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자, 우리가 어떻게 치면 제일 좋을까요? 어, 편하게 치려면 회전 좀 치는 게, 주고 치는 게 좋겠지만은, 회전을 많이 주고 얇게 치면 이게 많이 올라가지 않으니까, 어, 훨씬, 어, 그 다음에 뭐 이런 모양이 될 수 있다면, 어, 앞으로 만질 수 있다면 어떨까요? 어, 충분히 포지션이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여기서도, 어, 우리가 이렇게 자꾸 치다 보면 아주 얇게 잘 쳐야겠지만, 어, 좀 자신 있게 치기가 어려워요. 예, 이런 식으로. 왜? 천천히 쳐야 된다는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어, 어떻게 치는 게 좋으냐. 여기서는 왜 이렇게 하면 보세요. 조금, 조금만 해도 이렇게 투포로 먹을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많아요. 그래서 일적구도 세고, 어, 그러면 일적구도 천천히 갈 수 있게끔 하고 수구도 좀 회전을 덜 먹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가까이 가시는 거예요. 가까이. 어, 가까이 가면 어때요? 쟤도 얇게 칠 수 있고, 얇게 칠 수 있고, 수구의 회전도 확 돌지 않으면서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어, 그리고 힘도 그리 모질라지 않는 그런 방법으로 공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일 단계가 왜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기서 느껴주셔야 돼요. 천천히 치는 공인데 그럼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여기서. 어, 제가 왜 일 단계로 짧게 잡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음, 보통 우리가 지금 이런 거리를 잡고 친다면 이건 얇게 치기가 굉장히 쉽지 않아요. 어, 물론 안 된다는 건 아닌데, 어, 얇게 쳐도 수구의 힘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하다는 거지. 어, 또 이렇게 공을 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선택 자체를, 어, 얇게 안 하는 거예요. 할 수가, 하기가 좀 불편한 거죠. 우리가 불편하면서까지 공을 치면서 모험을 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중요한 건 여기서 내가, 어, 이 공을 치는데 가장 합리적인 방법, 목적은 일적구의, 음, 힘 조절, 수구도 회전을 많이 먹지 않으면 좋겠다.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가까이 놓고, 가까이 놓고, 어, 공을 자신 있게, 어, 쳐서, 어, 내가 치면 이 정도밖에 될 수가 없을 거야 라는 어떤 그런 확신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런 어떤 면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 <clears throat> 세게 치지 않는 공은 일 단계로 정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고, 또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을 치는데 중요한 게 뭘까요? 여기서 얇게 쳐서, 어, 결국은 이걸 맞추는데 내가 이걸 여기까지 보낼 수 있어. 근데 조건을 이렇게 좋게 잡았더니 가까우니까 얇게도 잘 되고, 얇게도 너무 너무 잘 되고, 어, 수구의 힘도 지금 이렇게 탁 때려지죠. 어, 이렇게 때려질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어, 자세를 완전히 낮추고 가까이 잡고 공을 탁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쑥 하고 지나가는 이런 공들은 무지하게 사실은 힘들어요. 왜냐하면 구사하기조차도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음, 그런데 이렇게 공을 치시다 보면 음, 공을 조금 어렵게 선택을 하더라도 음, 이게 좀 더 좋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맨날 이 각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럼 이렇게 있으면 훨씬 더 유리하게 공을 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어, 그런 어떤 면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죠. 자, 흰 공이 좀 내려왔어요. 그럼 어때요? 짧게, 음, 얇게, 음, 남이만 딱 음, 이렇게 탁 때리면 확 돌죠. 세죠. 그래서 이렇게 때리는 볼은 없다는 거죠. 왜? 응? 때려야 될 건 때리는데 우리가 이 면을 칠 수 있어야 합니다. 어, 천천히 일적구를 어, 그냥 면만 맞추고 갈 수 있는. 어. 그래서 그 다음에 포지션이 어, 나올 수밖에 없는 어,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칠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아, 내가 이런 것들은 정말 얇게 치면서 어, 해결을 해 봐야겠다. 어, 그리고 그 힘이 어느 정도다. 자세도 낮게 잡고 어, 일적구도 어, 얇게 치는 방법을 치면서 이렇게 내 거를 어, 뒤로 좀 빠져도 좋고요. 이렇게 탁 맞으면 안 좋겠죠. 어, 그걸 위해서 수구도 너무 천천히 치진 않는다. 근데 그렇게 그만큼의 힘을 주기가 우리가 굉장히 쉽지 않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어려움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과정에 있는 공들을 어, 얇게 치는 공들이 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공을 꼭 편하게만 치는 게 아니라 어, 포지션을 생각을 하고 어, 좀 모험을 해야 되겠죠. 그죠? 왜? 그 다음 공을 내가 어떻게든 잘 세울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야 할 테니까요.
음, 그냥 편안하게 어, 맞추기만 하면 어, 뒤로 맞으면 이렇게 뒤로 빠지고, 음, 앞으로 맞으면 앞으로 빠지고, 또 어, 중간으로 맞는데 너무 천천히만 안 맞으면 되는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쑥 가니 다 맞추시는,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조금 곤란하죠. 그래서 요 수구에도 수구에도 힘을 조금 준다. 어, 되도록이면 또 앞으로 맞힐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생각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앞으로 맞힐 수 있으면 앞으로 맞히는 겁니다. 음. 볼은 뭐 일적구가 이거에 선택될 수도 있지만은 어, 이쪽으로도 얼마든지 선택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과정에서도 어, 어떻게 치는 게 우리가 가장 합리적인 방법인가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볼이 어, 완벽하게는 포지션이 될 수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어, 이것도 역시 어, 조금 더 어, 득점을 했다고 치고, 어, 득점을 했다고 치고 우리가 어, 위치를 정확히 선정을 하고 당점 뭐 이런 것을 정리를 하는 것이 어, 우리 실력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어, 어떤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맞추고 난 이후에 일적구가 어디로 오는 게 좋으냐, 이거는 붙어서 별로 좋지 않죠. 그래서 그런 어떤 것들을 음, 연습을 하셔야 돼요. 하시는데 어, 이거보다는 또 이쪽 밑에 있는 거를 치는 게 훨씬 좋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때에 따라서는 어, 이제 이렇게 쳐도 정확하게 우리가 완벽하게 어디다가 포지션을 한다, 뭐 이런 경우 조금 더 두꺼우면 이제 내려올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이런 포지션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일적구를 이쪽으로 선택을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지 않을까. 어, 우리가 득점도 좋지만은 어, 포지션을 하는데도 자, 이게 많이 얇게 쳐야 되는 경우에는 어, 상단보다도 중을, 중을 줘서 수구를 살려내는 어, 이런 식으로 치시는 게 훨씬 유리하죠. 예. 그러면 상단을 주게 되면 음, 부딪힘에서 어, 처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상단보다는 아주 많이 얇게 치고, 다이에 붙어 있는 경우에도 상단보다도 음, 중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응? 뒤로.
자, 얇게 쳐야 될 때는 음, 무회전, 무회전으로 중으로 주고 치세요. 중으로. 왜냐하면 부딪힘이 어, 얇게 하면서 내 것도 쑥 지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짧게 잡는 게 어, 제각 돌리기에서는 얼마나 효과를 낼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연습해 보면 어, 괜찮구나, 아, 치기도 굉장히 쉽, 쉬울 수 있겠구나라는 어떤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